한국이랑 너무 다른 캐나다 문화 차이. 헉! 문화 차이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 탄으로 돌아왔어요. 시청해주신 분들 thank you so much. 첫 번째, 화장실이 없는 지하철역. 캐나다, 특히 밴쿠버 지하철 스카이트레인역에는 화장실이 없어요. 홈리스가 그곳에 머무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. 화장실이 급할 때 정말 쉽지 않죠. 그런데 최근에 메트로타운역에 화장실이 처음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. 두 번째, 식당 자리 안내. 한국은 식당에 들어서면 내가 원하는 자리에 바로 앉죠. 하지만 캐나다는 앞에서 호스트나 서버의 안내를 기다려야 해요. 무작정 들어가서 냅다 앉는다? 무매너로 보일 수 있으니 조심! 세 번째, 카페 customize. 한국에서는 스타벅스를 제외하고 나만의 음료를 customize 하는 경우가 흔하지 않죠. 캐나다는 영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점 이오 퍼센트 우유 지방 함유부터 아몬드, 오트, 코코넛 우유 등 종류가 다양해요. 셀프바에는 우유, 크림, 설탕, 꿀, 설탕 시럽 등이 있어서 원하는 대로 직접 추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우유를 정확히 칠십오 도로 데워달라고 하는 경우도 봤어요. 네 번째, 건물 현관. 한국은 대다수 도어 락을 사용하죠? 하지만 캐나다는 열쇠를 사용해요. 도어 락 가격, 하우스 중심의 집, 기후와 전력 문제 등 다양한 이유로 열쇠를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에요. 저는 들고 다니는 열쇠만 음, 열쇠 수리공 아닙니다. 이런 귀여운 키링은 덤. 한국이랑 다른 문화 차이 정말 흥미롭죠? 삼 탄도 기대해주세요.